어? 어묵 안 팔어.
그럴 리 없어.
없어, 진짜 없어.
그럴 리 없다고. 진짜 추울 때 라면이나 우동이랑 김밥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어딨어? 한 개씩만 먹자. 국밥 먹어야지 좀 이따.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영수증을 확인하세요.
왜 이래?
맛있겠다. 떡볶이도 맛있겠다, 그지?
어, 그게 궁금해.
뜨거워요. 감사합니다. 아,
원래 하나만 사 먹으려고 한 거 아니야?
어? 한 개를 나눠 먹으면 그 한 입 먹는 거지. 문 좀 열어줘.
아, 맞다. 쏘리, 쏘리.
아, 매너가 없네.
출발한다. 바로.
아, 맛있다, 국. 아, 추운데 따끈한 거 먹으니까 좋다.
근데 이런 어묵보다 그 일반 그 싼 어묵 있잖아, 좀 널쩍한 거.
기름 거. 근데 이게 비싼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입맛이 그래서 그런가 싼 게 더 맛있어. 맛있어.
술도 소주만 먹잖아.
어.
지금 찍고 있잖아.
안 찍었어.
지금 찍고 있네.
여기 보면서 해봐. 여기 보면서. 살짝.
어떻게 이걸 보고 하냐?
아니, 얼마나 치는 거야? 턱을?
아니야, 한 번 묻히고 계속 그냥 문지르는 거야.
턱을 깎아버리려고 하네, 완전.
자연스럽게. 사장님, 저희 수육 두 개랑, 아니, 수육 소짜리 하나랑 국밥 두 개요.
어?
네. 특이하잖아, 이거.
먹어도 돼?
안 돼.
근데 저기 보니까 연예인들 사진 되게 많잖아, 뒤에.
응. 맛집인가 봐.
맛있다, 되게. 너가 집에서 소머리국밥 만들어봤잖아.
응.
비싸다고 생각 안 하지?
응. 전혀 안 해. 손이 많이 가. 시간도 그렇고.
응.
감사합니다.
또 찍어.
찍어줘야 돼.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난 자극적인 게 좋아.
아침부터?
지금 순한 거 먹었잖아. 아, 매콤하네.
맛이 달라?
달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한테 아는 척 해주셨어.
아, 진짜? 나 화장실 가서 못 봤어.
아, 저거 먹으니까 땀이 확 나네.
나도 지금 등에 다 땀 엄청 많이 났어.
여기 맛있네, 그지?
근데 이거 사실상 지금 광주 그 먹방 촬영 온 거잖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응.
그러면서 그냥 브이로그도 찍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되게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자꾸 생각이 드는 거야.
나도 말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laughs> 왠지 계속 조용히 있어. 나도 모르게.
근데 밥 먹을 때 말 많이 하면 안 돼, 원래. 근데 여기 진짜 여기 맛있어.
인정.
1km 앞
이거.
맛없으면은 추천 진짜 안 하는데 성함이 어떻게 되셨지?
좌회전입니다.
채머리 아닌데?
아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채고기, 아,
최미자. <laughs>
여기 원조 채미자 소머리 국밥이에요. 나는 퍽퍽살이나 질긴 거 되게 싫어하잖아.
시속 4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내가 부드럽다면은 진짜 괜찮은 거지.
아, 나 요즘에 이렇게 우설이 맛있냐?
맛없는 게 뭐야?
너 감귤이랑 밀감이랑 똑같은 건 거 같아? 틀린 거 같아?
다르지. 무슨 차이냐? 그러면은 이름은 확실하지 않으니까 제가 말 안 하고. 안녕하세요. <laughs>
사장님이시구나.
유튜브
안녕하세요. 아, 전화 드린다는 게.
뭐 찍고?
친구들
아, 네.
아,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먹어. 금강산도 식후경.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바로 드셔보세요, 바로.
이 감귤이에요?
네.
그렇죠, 귤이죠.
근데 감귤이랑 밀감이랑 뭔 차이예요?
밀감, 감귤 뭐 이렇게 같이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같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다른다고 하고 인터넷에서도 다르다고 하고.
그렇죠? 아니에요.
아, 방금 설명한 거 취소할게요.
우리가 알아본 것도.
저도 잘 몰라요.
<laughs>
그냥 원래 엉성.
아, 잘 모르겠네. 안 쉬어.
지금 이제 아직 익어서 신맛은 빠지고 다 좀 이렇게 인지 능력이 떨어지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
똑똑할 것 같으니까.
<laughs> 인지는
<laughs>
그리고
나 그 사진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감귤 내가 체험하는 거. 다 익었어요?
<laughs> 네, 완전 그리고
근데 엄청 주황색이다 이게?
손을 따갖고 왔으면 여기밖에 없어요.
와, 나 처음 먹었어.
나도. 그 아무거나 따면 돼요, 사장님? 이런 색이든 이런 색이든?
오.
주황 색깔 따면
이렇게 탱탱한 거 이런 거 따시면 돼요.
엄청 주황색이네.
봐봐.
이거를
네.
바짝 따야지 얘가
아, 바짝?
바짝 따야 되는데.
얘들끼리 푹 찔려요.
아, 뭐를 바짝.
지금.
진짜 주황색이야, 그지? 저 오렌지.
이런 색깔은 처음 봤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근데 보통 이런 색깔은 없지 않아?
그니까 나 처음 봤어. 이거는 또 엄청 조그매.
이것도 다 자란 거예요?
이게 굉장히 맛있는 고당도 귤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싹 벗겨서. 자, 하나씩.
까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침 흘리면 안 돼요. 너무 달아서.
응! 미쳐. 아까 거보다 더 달어. 나 실 줄 알았는데.
우와.
<laughs> 여러분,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저 거짓말 안 하잖아요.
오, 맛있다. 그지?
진짜 달아. 나 실 줄 알았다?
너 되게 잘 딴다는데? 여기서 일하라는데 다 여기 와서?
나 근데 이제까지 오빠 일 다니면서 일 못한다는 소리는 안 들어봤다, 그지?
일은 잘해. 손이 빠르니까. 야, 근데 뭐 말을 해야지 브이로그인데 계속 이것만 따면은 체험 삶의 현장이지.
오빠, 나는 일복이 터졌대. 일을 보면은 하고 싶다고, 이런 거. 집중해서 하고 싶단 말이야.
와, 진짜 색깔이 달라. 완전히. 이거랑 비교해줘.
이거 봐. 이렇게.
또 귤을 잘 먹네.
다르네. 확 다르네.
응.
귤 누가 또 먹고 조사왔어요, 먼저.
봐봐.
와.
와.
<laughs>
탕탕.
아, 물을 담.
와, 너무 잘해. 뭘 해도 잘하죠?
네.
네.
<laughs> 요거는 일본 품종이래. 요거는 일본 품종.
좋아.
요거는 우리나라 거고. <laughs> 야.
뭐야? 이거 진짜 TV 보면서 옆에 귤 냅두면 이거 진짜 한 박스 다 까먹을 것 같은데?
다 먹어치워요. 맛있는 것만 잘 따셨네.
<laughs>
아니, 뭘 하시던 분이 이렇게 잘하는 거야, 얘를.
<laughs> 여러 가지로 놔야 되겠다.
저희 섞어가지고
그지?
이게 우리 만든 거야.
너굴.
너 귤이.
아, 너귤이.
함씨가 일을 잘하나?
<laughs>
<laughs> 왜?
아니, 우리 식구들은 일도 잘하고 이쁘고 품성도 좋고, 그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귤, 그지?
아, 근데 진짜로 다 다르고 맛있었어.
내년 대처할 때 한번 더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출발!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 됐죠?
여기도 다 긁혔어.
봐봐. 나무 이거 든 거지 지금.
응, 이렇게.
되게 날카롭네 거기.
아니, 아까 괜찮았는데 따끔따끔거리길래. 이게 소매를 걷지 말고 했었어야 됐나 봐, 그치? 애플워치 보여주려고 팔 걷고 했다가.
1km 앞 9시 방향 출구입니다.
여기 이렇게 도는 건가?
조금 걸었는데 왜 이렇게 숨차지?
우리도 지팡이 하나 사야 되겠어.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해볼까?
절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아닐까? 올라갔다가. 야, 내 차 운전해야 되거든. <laughs>
아, 힘들어.
지금 솔직히 봐봐. 이만큼 올라왔는데 <laughs> 힘들다가.
힘들어.
오르막이잖아.
저기는 지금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어지럽네 갑자기.
저기 완전 고난이도 저 고난이도야, 고난이도.
근데 여기 지금 평일인데도 좀 사람 많던데 아까 보니까.
운동하시러 오시는 것 같아. 다.
그리고 약간 서울 쪽에서 가까우니까 드라이브 겸 오기 괜찮은 것 같아.
아이고.
같이 가.
그러다 또 넘어진다. 오빠는 걷는 게 약간 희한해가지고. <laughs>
왜?
좋아, 좋아. 신발들이 약간 다는 게 희한하잖아. 알지?
똑바로 안 달고 옆에만 달고 막 그래.
그러니까 발이 약간 이렇게 약간
<laughs> 그게 뭐야?
이렇게 해서 <laughs> 제가 오빠 한번 걷는 거 따라해볼게.
지금 좀 소화됐어 안 됐어?
지금 웃다가 소화됐어.
<laughs> 여기가 어디야? 뭐라고 써있어?
여기 여 안에 막 있어.
행궁이래, 행궁.
여기다가 온돌방, 내행전리 뭐 등등.
궁이랑 행궁. 안녕하세요. 흙 소리가 되게
좋아?
눈 밟는 소리 같아.
오빠 눈 싫어하잖아.
눈 좋아해. 아. <laughs>
하체부실 들어가지 마시오. 가뿐하지?
소화됐어?
어?
소화됐냐고.
왜 자꾸 물어봐? 내가 소화되는 걸 안 되는 걸 왜 자꾸 물어봐?
붕어찜 먹으러 가게.
붕어찜 먹으러 가야지. 이제 붕어찜 먹으러 가자. 나 지금 시원한 거 먹고 싶어, 엄청.
그러면 뭐 커피 한 잔 먹고 갈까? 적어도 카페 아니야? 저런 것도 다?
저 밥집이야. 저쪽에 있었어. 그러니까.
여기서 한 잔 먹고 가자. 앉아갖고.
그래. 아, 다이어트.
응.
아, 거리두기.
왜 이래?
요즘 아구임이 빠졌어, 아구임.
줘봐, 내가 따줄게.
아우, 시원해. 아우.
나도 그거 한번 먹어볼게. 무슨 맛인가.
지금 엄청 차가워. 엄청 차갑지?
와, 왜 이렇게 차가워 이거?
세수한다.
안 오는데?
어, 나 비슷하지? 우는 소리다.
어?
나.
뭐 성대모사 하는 게 지금?
지금 남한산성에서 이제 붕어찜 먹으러 가고 있어요. 근데 나오는데 주차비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친환경 차라서 공짜로 됐어요, 주차비.
근데 나는 할인되는 건 봤는데 무료는 처음 봤어.
그러게? 내려고 했는데
좀 뭔가 기분 좋은데?
친환경 차는 무료예요.
아니 뭔가 붕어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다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붕어찜.
붕어찜이요.
네, 붕어찜 2인분 주세요.
시래기도 맛있고 수제비. 밥 다 먹었어. 배불러. 지금 엄청 덥다.
와, 이거 만든 건가 봐 다.
네, 여기 우리 여기 설마서 이거 다
오.
우와.
접었어요. 이 작업장.
그럼 우리가 쓸 거 진짜 실제로 쓸 거 만들까? 그지?
이런 접시.
그러면은 그때 쓸 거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지?
응.
근데 이거
컵까지.
어느 정도 이제 두께가 얇아질 거 아니에요. 그 피자 도우 마냥 이렇게 얹는 거예요, 이렇게.
네.
아.
아.
예.
찰흙놀이 하는 거.
예, 그런 거랑 개념 비슷해요. 이렇게 선을 쳐놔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된 다음에 이걸 뒤집어 봐요. 그럼 이 두께가 보여요.
네, 네, 네.
여기가. 그래서 <laughs> 너무 두껍죠? 그럼 계속 쳐 내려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얇게.
네. 네.
여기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아, 먼저 친 다음에.
아, 먼저 친 다음에 하는 거구나, 다.
예. 잘 안 들으시는 것 같아.
아, 잘 안
아까 들었는데, 아, 깜빡했어.
네. 네. 안 되는 것 같은데, 선생님. 네.
너무 근데 위로 자른 것 같은데?
응? 앞접시. 어, 왜 그래? 좀 굳은 다음에 하라 그랬다고.
어, 진짜.
이건 너 거야? 아니지.
안 되는 건가, 이거?
아니야, 줄도 한 세네 명이 먹을 거라고.
뭐야? 이렇게 만들어놨어.
아니, 아직 안 다듬은 거야. 다 다듬으면 돼.
아니, 뭐, <laughs> 그걸 다 없애버렸어. 저도 땡.
이것도 떨어질 때가 된 것 같은데? 네. 근데 좀 두꺼워요. 네, 이사님.
잘 안.
내가 더 잘 만들었다.
네.
이거 내가 만든 거잖아.
네. 운전할 줄 아세요?
네? 네.
그러면 발로 밟아요. 이게 엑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속도에 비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벌써 멋있다. 땡겨요?
예, 예, 이렇게 얇아졌죠?
위로?
오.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그릇이 되는 거예요.
오.
예, 이런 식으로. 예. 예.
<laughs>
이런 식인 거예요. 예.
어때, 어때?
뭐야 그게. 주소 적어놓으면은 보내주신대.
응, 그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걸 더 뚫어야 돼, 하잖아.
초장 2개.
그럼 이거는 터져 때문에.
차콜이래, 차콜.
응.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연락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가자, 찌영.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 뭐 맛있는 거 뭐 파나?
그니까.
근데 되게, 어?
응.
시장이 되게 깨끗하다.
그니까 우리 육거리랑 <laughs> 틀려, 그지?
아니 무슨 상가처럼 돼 있어. 되게 시장이 엄청 깨끗하네.
여기 먹을 게 뭐가 있나? 먹거리가 여긴가 봐, 그지? 안녕하세요. 이거 김치만두 2개, 고기만두 2개 포장이요. 네. 우리 짜장이 잘 있나?
하나만 먹고 가자. 고기.
고기.
고기만두 먹을까?
아, 이렇게 먹는구나.
육즙 봐.
뭔가. 아니, 이거 안 찍어 먹어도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육즙 미쳐. <laughs> 4개.
저 내가 드릴게.
됐어. Thank you. 닭꼬치. 안녕하세요. 아,
저는 소금구이 맛.
나는 hot chili 먹을 거야, hot chili. 네, 감사합니다.
소금구이.
나는 여러 가지 먹으면서 뿌려야지.
여기다 뿌려봐.
아니요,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뿌리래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먹고 싶은 거 뿌려보라고.
나 2단 할까, 2단?
빨간 거는 매운 쪽에.
나 3단 뿌릴래.
안 매워?
응. 응. 고기 맛이 난다, 이거.
맛있다, 이건.
이거 뭐예요? 고기?
응? 뭐야? 그냥 먹으래. 뭐야?
맛있다, 맛있다.
아, 저거 잘라서 주시는 거야, 이거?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족발 저기 있다. 원래 시장 족발 맛있어, 그지? 이거 주세요.
이거 드릴까요?
네.
이거 좀 썰어 드릴게요.
저거 뼈도 가져가서 짜장에 줄여야 되겠다.
이거 갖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꼬독꼬독해.
이렇게. 이거 뼈래. 꼬리.
맞나?
꼬리 안 먹어본 사람 많을걸?
아이고, 여성분들이 더 드세요.
잡숴보세요. 이게 의외로 맛있어요. 그냥 고기 맛.
쫀득쫀득해.
족발이랑 똑같아?
진짜. 맛있어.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 시간은 애플워치로 봐야지.
뭐야, 안 돼, 고장났어?
왜 안 돼?
꺼놓은 거 아니었어?
아니야, 7시다 지금. 그럼 집에 도착하면 8시 반, 9시.
오늘 하루 종일 잘 놀았다.
지금 우리 짜장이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알차게. 어? 오늘 알차게 잘 놀았다고.
옳지. 오늘? 그치? 오늘 몸무게 재면 안 돼. 너무 잘 먹었어. 많이 돌아다니고 많이 먹었어, 그치? 우리는 이제 청주로 가볼게요.